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따끈한 신상 쿠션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쓰고 싶어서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쿠션은 에스쁘아의 듀라이크 젤로 톤업 쿠션이고요. 상아빛 베이스 컬러 천재 에스쁘아가 제안하는 세 가지 맑은 톤업 shade의 톤업 쿠션으로 SPF 50 플러스 PA+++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율을 가지고 있고요. 세 가지 컬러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다가오는 5월 15일 올리브영 선론칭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케이스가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쿠션이고요. 각 컬러별로 에스쁘아 로고 컬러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퍼프는 상당히 보드라운 재질로 탱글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았는데요. 얼굴에 사용할 때 엄청 기분 좋은 퍼프였어요. sealing이 꼼꼼하게 되어 있는 쿠션으로 스펀지는 단단한 편이었는데요. 첫 사용 시 내용물이 많이 묻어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보호캡 안쪽에 있는 부분에 양 조절을 하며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누디 피치, 뉴트럴 모브, 스노우 블루 순서로 발색을 해봤는데요. 각 컬러별로 특징이 뚜렷한 것 같더라고요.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추천 호수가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누디 피치는 21에서 23호에게, 뉴트럴 모브는 20호에서 22호에게, 스노우 블루는 13호에서 21호에게 추천하는 호수라고 합니다. 제형은 약간 쫀쫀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았고요. 장미꽃 유래 펩타이드와 비건 콜라겐이 함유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고보습 히알루론산과 세라마이드 성분 배합으로 속건조 없이 매일 촉촉하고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은 톤업 쿠션이라고 하고요. 얼굴에 직접 사용해보면 약간 시원한 듯 피부에 착 감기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이크로 사이즈의 구상 파우더가 모공을 부드럽게 메워주고 빛을 반사하는 판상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피부를 매끈하게 표현해준다고 합니다. 저는 주로 뉴트럴 모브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노란기를 잡아주는 모브톤이라 그런지 확실히 피부가 화사해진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피부톤을 균일하면서도 화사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인지 톤업 쿠션만 발라도 파운데이션을 바른 것 같은 착각이 들더라고요. 톤업 쿠션만 발라도 좋지만 톤업 쿠션으로 전체적인 컬러 correcting을 해준 뒤 쿠션을 사용해 주어도 너무 좋았는데요. 밀림이나 들뜸 없이 깔끔하게 톤 보정과 자외선 차단을 함께 할 수 있어서 편하기도 하고 수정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서 여러모로 쓰임이 많은 쿠션인 것 같았습니다. 뉴트럴 모브 외에 다른 컬러들도 얼굴에 반씩 발라서 어느 정도의 톤 보정 효과가 있는지도 확인해봤어요. 누디 피치는 꾸안꾸 복숭아빛 피부를 만들어주는 호수로 건강한 생기가 넘치는 peach skin을 연출해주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의 톤을 정돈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가볍게 톤업 생기를 부여해주기에 좋아 보이는 호수입니다. 뉴트럴 모브는 말 그대로 어떤 피부톤이라도 neutral한 톤으로 만들어주는 컬러를 가진 호수 같더라고요. 얼굴에 노란기를 보완해주는 뽀얀 모브 컬러감으로 warm, cool 모두 예쁜 neutral 피부톤으로 만들어주는 호수였습니다. 스노우 블루는 반사판을 댄 듯 깨끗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블루 컬러감으로 cool톤처럼 뽀얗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세 가지 컬러들 중 가장 화사한 연출을 해주는 톤업 쿠션으로 평소 맑고 깨끗한 느낌의 톤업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에스쁘아의 따끈한 신상 톤업 쿠션을 소개해봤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구독자 이벤트 선물은 총 10분께 드릴 예정이고요. 아쉽게도 선물로 드릴 컬러는 뉴트럴 모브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관련하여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